일 년 전인 오늘 과유불급이라는 영상을 올렸었습니다. 과유불급, 다시 한번 보시죠. 어깨가 아파서 어깨 전문병원에서 엠알아이로 진찰을 했습니다. 어깨 분야의 전문의인 의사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깨의 회전근개가 파열되었다고 하더군요. 수술 당일 촬영한 영상으로 파열된 부분이 아주 선명합니다. 우리 어깨에는 네 개의 근육이 있는데 가장 위에 부분이 극상근이라고 합니다. 저는 극상근이 부분적으로 파열된 상태입니다. 오른쪽은 극상근이 모두 파열된 모양입니다. 이 애니메이션은 극상근의 위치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의사분은 수술을 권고했습니다. 입원은 약 일주일 정도이고 육 주간 보조기구를 착용하고 십 주간 운전을 금지하고 일 년간은 테니스를 금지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과유불급이란 말이 생각이 났습니다. 지나침은 미치지 못한 것 같다. 논어에 나오는 말입니다. To go beyond is as wrong as to fall short란 말이죠. 아무리 좋은 운동이라도 적당히 해야 되는데 적당함을 몰랐습니다. 이제 테니스와 이별하라고 하니 한 달 동안 고민 고민하다가 달리 방법이 없다고 해서 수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입원 수속을 마치고 방을 배정받았습니다. 구백팔 호입니다. 방은 전반적으로 깨끗했습니다. 환자복으로 갈아입고 침대에 앉아보았습니다.
선입자들의 경험담을 들어보았습니다. 무척이나 아프다고 합니다. 진짜 걱정이 되었습니다. 저녁 식사가 나왔습니다. 일식 오찬이고요. 와이프가 보내준 반찬하고 같이 먹었습니다. 수술 당일날 아홉 시 수술실 앞에서 아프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발목을 묶고 앉은 상태로 오른쪽 어깨만 마취하고 수면 마취한 뒤 수술을 했습니다. 한숨 자고 나니 수술이 끝났습니다. 마취가 풀리자 통증을 느꼈지만 참을만 했습니다. 이 영상은 극상근 전층이 파열된 수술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부분 파열된 극상근을 실제 수술하는 영상입니다. 부분 파열된 극상근을 봉합하여 고정시킵니다. 제가 수술한 내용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 모습은 저의 극상근이 부분 파열된 모습이고요. 이 모습은 수술 후의 모습입니다. 자라난 뼈를 깎아낸 모습입니다. 병실에서 간호원이 저희 수술 부위를 소독하고 있습니다. 수술은 네 개의 구멍을 통해서 내시경으로 했습니다. 다른 환자분들보다 통증이 심하지 않아서 다행이었습니다. 코로나를 뚫고 매일같이 맛있는 거 해오신 아내와 아들 손주에게 감사를 드리고요. 장어 파티를 열어준 딸내미한테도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약 한 달간 이런 모습으로 불편을 감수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이 내 탓이요입니다.
나이를 생각해 적당히 해야죠. Think of your age and do it in moderation. 테니스를 너무 많이 해서 회전근개가 파열된 걸까요? 그것이 이유도 되겠지만 이제는 늙어서 그런가 봅니다. 테니스가 있어서 인생이 즐거웠고 행복했습니다. 이십여 년 동안 테니스는 내 인생의 또 다른 동반자였습니다. 이젠 한동안 헤어져서 내년 이맘때나 만나야 될 것 같습니다. 도전과 열정, 그리고 성취감. 테니스는 정말 좋은 운동입니다. 나는 테니스 외에 다른 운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와이프는 테니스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항상 함께 할 수 있는 운동을 권유했습니다. 이제 와이프의 소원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둘이서 일 년 동안 열심히 걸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 후 일 년이 지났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나는 회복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재활이란 말만 들었는데 사실 수술이 문제가 아니라 재활이 문제였습니다. 오랫동안 물리치료와 도수치료를 꾸준히 받았습니다. 덕분에 아내와 갑천변도 정말 많이 걸었습니다. 약 일 년 후 완벽하지는 않지만 어깨 통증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하게도 나는 다시 코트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원래 대회가 있는 날로 나는 C조에 배정되었습니다.
코트만 바라봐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체중은 삼 킬로그램 늘었고 몸놀림이 많이 둔해졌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다시 시작해야 할 듯합니다. 한아름 테니스클럽 B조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공을 쫓다 보면 나도 모르게 무리하게 됩니다. 그러나 모처럼 엔돌핀은 팡팡 나오고 동호인들과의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제 모든 경기가 끝나고 시상식이 진행됩니다.
기가 막힌데. 아, 그래요? 예, 예.
나는 C조 일 위로 고추장 한 통을 상품으로 받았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B조로 올라갑니다.
자, A조 김한진 회원님.
어디, 어디 가세요? 빨리, 빨리.
경기가 끝나자마자 소나기가 내렸습니다. 이제는 힘들었던 지난 일 년을 잊지 말고 적당히 즐겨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깨 수술 후 지난 일 년 동안 재활의 시간을 보내고 다시 테니스 코트로 돌아온 이야기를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만일 여러분 중에서 어깨가 아파서 수술을 고려하신다면 어깨 상태의 경중을 먼저 파악하시고 증상에 따른 모든 다른 대안을 찾아보시되 수술은 최후의 수단으로 선택하시길 조언드립니다. 엄청 아프고 힘든 여정이었습니다.